어떻습니까? 그 원하시는 결과는 얻은 겁니까?
예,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네, 김현우입니다.
아, 어딥니까? 시간 다 됐는데 왜 안 와요? 이번에 또 늦으면 큰일 납니다.
예, 예, 빨리 갈게요.
세상을 담고서 겁낼 것 없다며 소리내어 웃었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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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어떻게 된 거예요?
서류 어디 있어요?
아, 여기. 아, 참. 됐어요. 아, 됐어요, 됐어요.
이 재판의 논점은 피해자 과실 유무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승차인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자동차의 안전장치 결함 유무임을 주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동차 안전관리공단에서 실험한 훈투스의 감정서와 훈투스와 다른 다섯 개의 비교 차정의 감정서를 제출합니다.
김현우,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임마 살살 좀 하자. 살살 좀 해. 이거 후배라고 봐주니까 끝이 없어.
<laughs> 재판에서 선후배가 어디 있습니까? 피고와 원고, 그리고 정의가 있을 뿐이죠. 오래 기다리셨어요?
어, 아니다. 아니, 저 재판 있었다면서 어떻게 됐냐?
항소까지 갈 것 같습니다.
음, 작은 승소에 너무 경거망동하지 마라. 좁은 바닥이야. 널 주시하는 사람도 많고.
예. 누구 만나는 자리예요?
어, 검찰총장을 지낸 황인호 씨 여식인데 괜찮은 아이야. 한번 교제를 해봐라.
아버지 갑자기 이러시면 어떡해요.
아, 죄송합니다. 서두른다고 서둘렀는데.
아니야, 우리가 좀 일찍 만났어요.
황현미라고 합니다.
네, 김현우입니다.
두 사람이 차분히 시간 갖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봐.
저기
네?
나갈까요?
저기
예.
지금 한 시간째거든요.
예.
배가 고파요. 어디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
그래요? 진작에 말씀하시지. 처음이죠?
예.
많이 드세요. 한번 맛보면 가끔씩 미치게 땡길 때가 있거든요.
수법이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?
뻔하다뇨, 뭐가.
싫은 사람 떼어내는 수법.
솔직히 말하겠습니다. 유미 씨가 나오는 자리인 줄 몰랐어요. 미리 알았다면 안 나갔을 겁니다. 제가 아직 누군가를 진지하게 만날 준비가 안 됐어요.
그럼 따라 놓은 잔이니까 이것만 마시고 갈게요.
좀 앉아요. 이민 떠난 후로 서울 가는 거 처음이랬죠?
네.
기분이 어때요?
Summer foreign winter days, we've been sharing all the heart. Love shines in.
병원 진료도 받았을 거 아니야 제대로.
조금만 참고 기다려. 뭘 더 잡아? 식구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뭘 더 기다려?
그만하시죠. 왜? 왜?
이내 잠깐 뭐야?
자, 한잔하쇼.
너 임마, 나처럼 살지 마라.
형이 뭐 어때서?
나? 지금 내 꼴 보고도 그래?
안 되면 형, 힘들면 정 힘 딸리면 나, 나 찾아 형. 내가 누구야? 대한민국 대표 변호사 김현우. 어? Good morning. 아, 중에 중에 커피 한 잔만.
네.
아, 나는 자스민 연하게.
네.
아이고, 어, 맨날 빵 쪼가리 먹고 그거 어떻게 괜찮겠습니까?
어, 습관이 돼서요?
하기사 뭐 밥을 차려주려도 차려줄 사람이 없으니까. 아, 요 앞에 그 황태국 잘하는 집인데 좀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나오셔서 그 한 숟갈.
사실조회 신청한 거 어떻게 됐어요?
아, 여기 있습니다. 저 김동수 사건 재판부에서 보정명령 나왔는데.
그래요?
그 어제 저 법전을 뒤적이다가 머리 좀 식히느라고 텔레비를 켰더니 골프 중계를 하더라고요. 그 골프 선수 캐디들 말입니다. 캐디 수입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아십니까?
아니요.
아, 그게 월급이 아니라요. 선수들이 이제 상금을 따면 거기서 몇 프로씩 받는 형식이더라고요.
그래서요?
아, 예. 그래서 우리도 월급이 아니라 서로 부담 없이 이제 사건 수임하면 거기서 몇 프로씩 이렇게 하는 거로 정하는 게 어떨까. <laughs> You Tiger Woods, me caddy.
사무장님 원하시면 그렇게 하죠.
<laughs> 아,
뭐예요?
아, 제가 따온 사건입니다. 한번 쭉 훑어보시죠. 돈 좀 될 겁니다. <laughs>
오셨습니까? 반갑습니다.
오랜만이에요. 이쪽은 홍정민 씨.
아, 홍 변호사님. 이름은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 유장석입니다.
홍정민입니다. 잠시만요.
아빠.
어! 이게 누구야? <laughs> 이야! 이야! 어우! 자식.
어, 아빠 내가 한다니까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됐어. 앉아있어. 뜨거워, 가만있어. 야, 내가 이거 오랜만에 실력 발휘했는데 한번 떠봐. 어떠냐?
내가 이 맛이 얼마나 그리웠는데 아빠.
너 현우 소식 알아?
서로 연락 없냐?
응. 지금쯤 로스쿨 졸업했을 테고 한국에 있겠네.
너 현우 걔 유명한 변호사 됐다.
아빠가 알아?
아니, 내 친구 중에 안필중이라는 놈이 있는데 이 자식이 그 아주 못된 사기꾼 놈들한테 걸려가지고서 집이고 땅이고 죄 날라가는 거 현우 걔가 구해줬대.
네. 아이비엠 관계자료 준비 다 됐죠?
예, 준비됐습니다.
갑시다.
오래간만이야?
아니, 괜찮아.
강사실이 어딨나요?
아, 나머지 부조 설명드리면요. 신부는 조사위원 계약직에 계신 분들.
Okay, Bye.
Bye.
아유, 오늘 고맙습니다. 예.
아유, 예, 수고 많았고요.
예, 또 뵙겠습니다. 예.
자, 또 봐요.
오늘은 증인 신문만 있는 거죠?
네.
죽을 만큼 아파 많이 외로울 때 눈물보다 웃음을 보였지. 내게 기대온 너에게 힘이 돼주고 싶어. 나를 믿어주겠니? 내 꿈속에 숨쉬는 너 있어. 마음은 아닌데 아프게 할 때 있어. 내 안에 사랑 모두 내게 주려면 사랑 중에서.